안녕하세요. 세상을 이롭게 하는 일에 관심 많은 승무원쌤 김용숙입니다. 대통령 선거가 3월 9일로 다가오고 있기 때문에 제가 간간히 정치 관련 유튜브를 해보려고 합니다. 물론 텔레비전이나 여러 가지 언론을 통해서 윤석열 후보와 이재명 후보의 그 주장, 양측의 주장과 입장을 듣고 계시겠지만 너무 언론에 비춰지는 그들의 얘기는 정치공학적 접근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정치공학적 접근으로는 우리 일반 국민들은 판단을 할 수 있는 기준이 굉장히 애매모호합니다. 각자 자기 편에게 유리한 주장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전문성이 없는 일반 국민들은 어떤 후보가 진짜 후보인지 어떤 후보가 거짓말을 하고 있는지 굉장히 구분하기 힘듭니다. 그래서 저는 저의 관점에서 어떤 기준을 가지고 대통령 후보를 선택해야지 되는가 하는 그런 문제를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마음으로 생활정치 측면에서 이 두 후보를, 아니면 또 생활정치 측면에서 어떤 사람이 국민에게 진짜 국민을 위하는 대통령이 될 수 있는지에 대한 얘기를 조금씩 해보려고 합니다. 이번에는 제가 윤석열 후보가 짠 하고 나타나는 것을 보면서, 저는 윤석열 후보가 검찰총장이 되었을 때 그 사람이 그 사람이지 뭐 뾰족한 사람이 있어? 하고 별 관심 갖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문득 윤석열 총장의 등장을 보면서 아, 하늘이 대한민국을 버리지 않는구나. 하늘이 대한민국을 돕는구나 하고 안도를 했습니다. 왜, 언제 제가 그런 생각을 갖게 되었는지를 여러분들에게 지금부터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빨간 구독 버튼, 좋아요, 알림 버튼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사실 문재인 정부가 출범하면서 저는 희망을 좀 가졌었습니다. 왜냐? 와이셔츠를 다 자켓을 다 벗어 제끼고 청와대에서 와이셔츠만 입고 컵을 들고 테이크아웃 커피 컵을 들고 청와대 경내를 걸으면서 조국 수석과 경내를 걸으면서 대화하는 모습을 보면서 아, 이 정부가 민주적으로 운영이 되겠구나, 그런 기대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기대는 얼마 가지 않아서 산산조각나고 말았습니다. 산산조각만 난 것이 아니라 법을 마음대로 주물럭거리면서 지네 편에게 유리하게 지네 편의 범죄는 덮어주는 그런 쪽으로 이 법무부, 대한민국의 법이 운영되는 걸 보면서 아, 지금부터는 암흑세계다. 암흑세계다. 어떻게 하지? 큰일 났네. 그들의 비리가 아무리 만천하에 드러나서 언론에 드러나서 검찰에 가보면 검찰에서도 조사하지 않고, 지금 이재명 후보가 똑같죠. 또 법원에 가도 대법원장을 지네 정부에서 임명해 놨으니까 법원에 가서도 판결이 전부 혐의 없음으로 죄가 없음으로 나오는 이런 모습을 보면서 아, 큰일 났다. 우리 대한민국 이렇게 침몰하는구나. 그렇게 생각이 들어서 너무 비참해서 저는 뉴스를 보지 않았습니다. 저는 매일 뉴스 보는 게 저의 중요한 일과 중에 하나인데 뉴스를 보지 않고 애먼 드라마, 예능, 시사 이런 곳으로 시선을 역부로 돌릴 수밖에는 없었습니다. 특히 조국 문제에 이 서초동 집회, 또 이 잘난 지식인들이 나와서 하는 짓거리는 이런 소리를 들으면서 어쩌다가 대한민국이 이 지경에 이르렀나 하고 한탄과 탄식을 했지만 아무 무의미한 한탄과 탄식이었습니다. 그런데 국회에 불려나온 윤석열이라는 총장님, 윤석열이라는 사람의 그 답변하는 태도를 보면서, 아, 희망이 있구나, 대한민국에 희망이 있구나. 그리고 그때 제가 퍼뜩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 대통령감 나왔다.
대통령감이 있었구나. 희망이 없는 국민의힘에서 뭐 희망을 건질 게 없으니까 야당이라도 희망이 있으면 그냥 희망을 갖지만 이제는 뭐 여당 야당 희망이 없으니까 암흑세계였죠. 근데 여당이 됐던 야당이 됐던 대통령 후보가 한 사람 나왔구나 하는 생각에 마음을 쓸어내리고 그때부터 희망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그때부터 뉴스를 열심히 챙겨보고 윤석열 후보의 말 한마디 한마디를 지켜보기 시작했습니다. 그 사람이 국회에 나오기 전까지는 일절 그 갖은 압력에 압박에도 일절 말이 없었습니다. 뭐 기자한테 나와서 한마디로 말라도 좀 해주면 좋으련만 그냥 밥 먹으러 가는 그 복도를 걸어가는 그 모습 이외에는 윤석열 총장은 아무 말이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답답하고 왜 저 사람 저렇게 무능해 하고 생각하고 있었습니다만 자기에게 말할 기회가 주어지자 거침없이 국회에 나와서 쏟아냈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 됐다. 그리고 제가 2020년 5월 16일로 기억이 됩니다. 유튜브를 했습니다. 아, 우리나라 대통령감 나온 것 같다고. 그랬는데 저희 집에서 저희 남편도 무슨 윤석열 후보가 대통령감이냐고 주변에 다 얘기를 해도 아직은 아니라고 고개를 저을 때 저는 대통령 후보라고 제 마음에 딱 점 찍었었습니다. 그리고 유난히 샅샅이 이 사람의 단점이 뭔가, 이 사람이 인간이 바로 된 인간인가 아닌가를 꼬나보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아직까지 저는 정말 사람에게 점수를 줄 때 이제 뭐 저도 꼴값이겠지만은 냉정하게 봅니다. 우리 가족이건 내 남편이건 내 아이건 저는 뭐 내 가족이어서 뭐 잘못된 건 눈 감아주고 저 그러지 않습니다. 내 가족일수록 더 강하게 비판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아직까지 윤석열 후보에 대해서 큰 단점 발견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물론 여러 가지 지엽적인 얘기가 많습니다만 윤석열 후보가 단점이 없는 거 아닙니다만 우리는 우리가 사람으로서 가장 중요한 점을 장점으로 가지고 있느냐, 가장 중요한 점을 단점으로 가지고 있느냐만 보면 된다고 생각합니다. 대통령이라는 자리는 본인이 부족한 것은 얼마든지 인력을 채워서 협조를 받고 보좌를 받을 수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가장 대통령이 가져야 될 가장 중요한 점은 도덕성, 가치관입니다. 가치관은 인간은 어떻게 살아야 되냐, 지도자는 어떠한 지도자가 되어야 되냐, 도덕성이죠. 도덕성이 뭡니까?
정직성이죠. 정직하면 정직한 사람은 모든 그 행위가 다 정답에 가깝게 행동을 합니다. 그리고 자신의 이익 앞에 용감해야 됩니다. 돈 앞에 용감해야 됩니다. 그 얘기는 뭐죠? 비리를 하지 않는다는 얘기죠. 검찰총장으로서 자기가 적당히 권력들의 요구에 영합하면서 적당히 조사하면 윤석열 후보가 이렇게 핍박당할 필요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국이라는 사람을 강하게 수사함으로써 정부 여당의 압박을 받았고 압력을 받았고 그러한 결기가 국민들에게 평가를 받기 시작한 겁니다. 그것이 윤석열 후보가 오늘 대통령이 된 이유 아니겠습니까? 물론 이거를 둘러싸고 뭐 부인이 어떠니 저쩌니 이런 얘기들이 많지만 그러한 사사로운 얘기에 집착하다 보면 줄기를 볼 수 없습니다. 뿌리를 볼 수 없습니다. 우리는 지금 대통령 후보를 선택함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정직하냐, 거짓말을 하지 않느냐, 그리고 원칙을 고수하느냐, 법을 지키느냐, 이것만 중요합니다. 법이 무너지면 그 나라는 무너지는 겁니다. 무법천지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래서 법이 중요한 겁니다. 그들이 와서 이게 뭐 법적으로 죄가 되니 안 되니 이런 헛소리들을 너무너무 복잡하게 떠들고 있습니다만, 윤석열 후보와 이재명 후보를 딱 비교해서 딴 거 보시지 말고 딴 거 볼 필요 없이 누가 더 정직하냐, 그것만 보면 해답은 딱 나와 있습니다. 이만. 뭐 윤석열 후보 뭐 부인이 어쨌다 저쨌다 장모가 어쨌다 저쨌다, 이거는 다 지네들의 거짓말을, 지네들의 그 비리를 덮기 위한 수단이지 아무것도 아닙니다. 만약에 윤석열 후보가 장모가 복부인 같은데 내가 보기에 또 부인은 어느 정도 공주병이 있지 않을까 염려를 합니다만 그건 아직 모르겠습니다만, 만약에 돈이 많은 그 어머니의 그 딸이 하는 대로 윤석열 후보가 휘둘렸다면 지금 이렇게 샅샅이 윤석열 후보를 뒤졌는데 그 비리가 안 나오겠습니까? 이마만큼 윤석열 후보는 부인을 손에 쥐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장모도 돈이 많더라도 장모 손에 흔들리지 않는다는 그 결기가 있는 그런 사나이라는 것을 이미 입증했습니다.
그렇게 윤석열 후보를 쫓아내기 위해서 검찰총장에서 목을 치기 위해서 갖은 갖은 수단을 다 동원했음에도 윤석열 후보가 끄떡없는 이유는 이마만큼 본인의 중심, 도덕성, 가치관, 가족을 움켜쥐는 리더십이 확실하기 때문에 오늘날 윤석열이 그 자리에 국민의힘 후보로서 존재하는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우리가 대통령 후보를 선택할 때 복잡한 얘기 들을 필요 없다. 복잡한 얘기에 다 귀 막고 정직하냐, 뚝심이 있느냐, 얼만큼 리더십이 있느냐, 결기가 있느냐, 이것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전문 용어로 거칠이 하는 영화의 단어들의 정치공학적 얘기에 귀를 닫아야 올바른 후보를 선택할 수 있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고맙습니다.